헤럴드 경제 코리아 체류형 쉼터 농막 부문 대상 수상. 안녕하세요. 농막과 체류형 쉼터 현장 건축 전문 대경 컨테이너입니다. 저희 대경 컨테이너에서는 농막과 체류형 쉼터뿐만 아니라 이동식 화장실 또한 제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징크로 제작된 이동식 화장실이 무려 서른일곱 동이 제작되었습니다. 양쪽으로 분리된 이동식 화장실의 실내에는 싱크대와 온수기, 거울과 작은 창이 있고 한쪽에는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구조의 이동식 화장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조는 출입문의 왼쪽에 싱크대가 있고 정면에 욕실이 있습니다. 캠핑장에 사용될 이동식 화장실이라서 싱크대 하부장이 설치되어 있고 메탈호스가 달린 수전이 설치되어 편리합니다. 또한 오십 리터의 용량이 큰 온수기가 설치되었어요. 바닥 쪽에는 수도꼭지를 설치해서 무거운 물건이나 발을 씻기도 하고 청소할 때도 쓸 수 있어서 유용합니다. 욕실인 공간의 문을 열어보면 고급스러운 그레이톤의 타일에 화이트톤의 샤워기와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는 레인 샤워기와 핸드 샤워기 두 가지이며 선반형이고 옆에 코너 선반까지 있어서 다양한 소품을 거치하기 좋습니다. 양변기 옆에는 콘센트가 있어서 전기 스토브 등 전자제품을 설치할 수 있고 위쪽에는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도 편합니다. 필요한 욕실 액세서리가 풀세트로 설치되어 불편함이 없는 이동식 화장실. 대경 컨테이너는 다양한 농막과 체류형 쉼터뿐만 아니라 남녀 공용, 남녀 분리, 기본형, 고급형 등 다양한 이동식 화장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대경 컨테이너는 특별합니다. 만평 규모의 공장에서 생산부터 설치까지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저가, 중고, 덤핑 자재 쓰지 않습니다. 인증받은 자재로 정직하게 만들어 고객님의 건강까지 생각합니다. 정화조, 운송료 등 옵션으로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바닥 아연각관까지 두껍고 튼튼하게 만듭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좋은 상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경 컨테이너에 더 많은 농막과 체류형 쉼터가 궁금하신가요? 대경컨테이너 유튜브로 놀러오세요.